자, 이렇게 자리를 바꿨을 때도 원래식이랑 똑같으면 이렇게 두 개를 치환할 건데, 그럼 얘가 A죠. 얘가 B죠. 이해돼요, 이거? 그럼 얘는 합을 제곱하고 2xy를 뺀 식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얘가 A, 얘가 B로 써주면 요렇게 쓸 수 있는 거야. 이해돼요? 자, 그러면 이 식은 미지수가 두 개인 2차 방정식이잖아. 연립 2차 방정식. 그 위에 있는 식을 b는 7-a로 바꾼 다음 밑에다 대입을 해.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2하고 7-a하고 는 10이죠. 그럼 이걸 연립해서 풀어. 그럼 넘겨. 인수분해를 해. 무슨 말인지 알죠? 자, 그러면 a가 4거나 a가 마이너스 6이야. 자, 그때 이 4를 여기다 넣어주면 b가 3이거나 마이너스 6일 때는 b가 13이야. 자, 그렇단 말은 무슨 말이냐면 a는 x 플러스 y였죠. 자, b는 xy였어. 자, 요거 한번 풀고 얘 x 플러스 y가 마이너스 6이고 xy가 13일 때 풀어. 자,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뭐냐면 암산이 되면 그냥 암산을 해. 알겠지? 이거 딱 봐도 뭐야? 더해서 4 되면서 곱해서 3 되는 거 뭐야? 1, 3. 1, 3, 3, 1. 자, 이거 암산 되는 거 있어요? 없죠? 그럼 이걸 해. 어떤 2차 방정식이 있는데 t에 대한 2차 방정식이 있는데 여기서 근이 하나 x 하나 y라고 생각을 하자는 거예요. 알겠죠? 자, 그러면 식이 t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하고 t 더하기 곱이라는 2차 방정식 만드는 식이 있으니까 합을 한번 넣어줘. T제곱 플러스 6t 더하기 13. 이해돼요? 자, 요거를 근의 공식을 돌려서 답을 구해주면 해가 하나 더 나오는 거예요. 알겠죠? 자, 그래서 지금 보는 건 이거야. 대칭식이 나오면 치환을 하자는 거예요. 알겠죠? 자, 요 개념으로 문제를 풀어볼게.